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멀리 오셨네요.
<laughs> 남편분 되시나요?
네네, 맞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찍으면 되나요?
아, 사장님 지금 주무시고 계세요?
아직 그럴걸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야, 일어나. <laughs> 보숑, 앉아, 앉아, 앉아. 일로. 일로.
안녕하세요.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강아지가.
보숑, 창피하다.
얘가 첫째고 제가 둘째거든요.
안녕.
옷 좀 갈아입고 나오겠습니다.
아, 네.
<laughs>
야, 보숑.
어,
안 돼.
좀 씻고 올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부끄러우니까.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앤디어라는 강아지 케이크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는 송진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제 늦게 주무셨어요?
1시쯤 끝나가지고 네, 좀 늦게 끝나거나 그런 날에는 여기서 자고
아, 그래요. 그럼 보통 일주일에 며칠 정도 여기서 주무세요?
금토일 요렇게는 보통 여기서 많이 자고요. 평일에는 보통 여기서 많이 안 자려고 하는데 부득이하게 이번 주 너무 바빠가지고 월요일부터 집에 못 갔어요.
음. 아, 진짜요?
네.
사장님 보통 그러면 출퇴근 시간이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퇴근은 빠르면 9시? 새벽 5시에 일어날 때도 있고 네, 최소 못해도 7시 정도는 일어나야 돼요.
아, 그래요? 그 정도로 일이 좀 많으신가 봐요.
오전이랑 오후에 수업이 있어가지고 그 전에 이제 재료 준비랑 케이크 만들기 이런 거 다 해야 돼가지고 빡셉니다.
아, 그럼 남편분도 여기서 같이 주무시는 거예요?
주말에 같은 경우는 보통 남편이 여기서 같이 자려고 해주고 평일은 남편도 이제 회사를 가야 돼가지고 <laughs> 저만 여기서 혼자 잡니다.
어, 그럼 집에 거의 못 들어가시는 거겠네요, 지금.
그쵸. 그래서 오늘은 끝나고 집에 <laughs> 들어갈 거예요.
<laughs> 남편분, <laughs> 사장님께서 집에 거의 못 들어가신다고.
안녕하세요. 네. 지금 제가 결혼한 지도 얼마 안 됐거든요.
아, 얼마나 되셨어요?
작년 12월에 결혼해서 원래 신혼 즐겨야 될 때인데 바빠가지고 서로 같이 잠도 잘 못 자고 이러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내분 보면은 좀 어떠세요, 그러면?
고맙죠. 힘들고 할 텐데 그래서 최대한 저도 많이 도와주려고 방 청소라도 열심히 해주고 <laughs> 이렇게 하고 있어요.
수강생분들이 만든 간식들을 이제 정리를 조금 하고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이제 중간중간에 간식을 확인을 하거든요.
음,
이런 거 다 정리해서 이제 수강생분한테 찍어서 보내주는 거예요.
사장님이 기본적으로 강아지 좀 좋아하시나 봐요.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요. 원래는 강아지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었는데 블링이를 좀 키우고 나서부터 강아지한테 관심이 엄청 많아져가지고 그 뒤로 이제 이 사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직접 만든 걸 제가 이제 사진 찍고 포장해서 이제 수강생분들께 보내주는 거예요.
음.
이제 일어나자마자 케이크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저희 강아지 케이크는 다 당일 생산이어가지고 네, 그래서 무조건 당일에 생산을 해야 합니다.
아, 당일 생산이에요? 사장님 지금 실례가 안 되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만 29세.
아직 20대지만 3년 차예요.
그럼 이거 시작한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그래서 아직 초보 사장이랍니다. <laughs>
그럼 원래는 어떤 일 하셨던 거예요?
이게 남편이 서울 간다고 해가지고 무작정 따라와서 2년 넘게 회사 생활 하다가 집에서 이제 블링이 간식, 첫째 간식 만들어주다가 나중에 한번 팔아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고 좀 배워서 이렇게 창업까지 하게 됐습니다.
그럼 원래 좀 뭐 그림 전공하거나 이런 거가 있으신 거예요?
아니요, 저 진짜 그림 너무 못 그려요.
아, 그래요?
완전 악필에다가 못 그려도 상관없어요.
그래요?
그래서 저 그림 약간 이런 식으로 그려요.
오,
옛날에 이제 케이크 디자인을 좀 생각을 해본다고 강아지를 그린 건데 이런 식으로 강아지는 못 그려도 귀엽게 그리는 특징만 조금 알면은 그려낼 수는 있지만 물론 쉽다는 건 아니지만 <laughs> 네, 그려낼 수는 있습니다.
요건 지금 뭐예요?
강아지가 먹을 수 있는 크림이에요. 업체들마다 이 크림 특징에 맞게 이제 지금 케이크가 제조가 되고 있거든요.
크림의 특징이라는 게 뭔가요?
저는 콩을 주로 베이스로 쓰고 있는 크림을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가볍고 제가 좋아하는 털 표현을 하나하나 할 수 있는 특징이 있는 크림인데 크림에 따라서 그려지는 게 좀 나오는 결과물 같은 게 조금 다 달라요. 업체들마다.
요거는 뭐예요? 지금 여기 요거는?
요거는 이제 강아지를 그려내기 위한 바탕을 잡아놓은 거예요. 모양을 이렇게 잡아놓고 주로 고구마, 쌀가루, 계란, 우유 이렇게 들어가서 뭉쳐서 애기를 만들어줄 거고 저희가 아무래도 버터, 설탕, 보존제나 뭐 이런 게 하나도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꼼꼼하게 크림을 발라줘야지 덜 갈라져요.
아, 어. 지금 강아지 케이크 그 하시는 분들마다 어떤 재료를 쓰는지나 디자인이 다 알아서 직접 달라지는 건가요?
네. 네, 그래서 이 쓰는 저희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그 업체들마다 쓰는 크림 스타일이 따로 다 있어요. 그 스타일에 맞춰서 이제 가게를 다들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아,
오늘은 밤비라는 친구를 만들 건데 이번에 구조된 친구인데 유기견이에요.
아,
지금 남편네 회사 거기서 이제 임시 보호를 조금 하고 있는데 이제 곧 떠나거든요. 밤비를 위한 케이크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이 와서 우선 아직 입양 확정은 되진 않아가지고 그냥 다시 센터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어디로 떠나나요?
저희는 다 천연 분말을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물론 사람 케이크처럼 엄청 쨍하고 이런 색감은 많이 못 내지만
요거는 뭐예요? 고춧가루처럼 생겼지만,
요거는 캐롯가루랑 이제 단호박가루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조색을 해서 원하는 색감을 좀 만들어낼 거예요.
아, 아, 이렇게 보고 똑같이 그리는 거군요, 이제.
귀엽죠? 네, 이제 똑같이 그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laughs>
<laughs> 사진 보고 바로바로 이렇게 그리시네요.
네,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바로 작업을 해줘야 돼요.
벌써 다리랑 발이 완성이 됐네요.
완성은 아니지만 우선 살짝 뼈대를 좀 잡아주고
뭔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털 표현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엄청 크림이 가벼워가지고
요새 이렇게 강아지 케이크에 대한 수요가 확실히 많나요?
오, 옛날보다는 진짜 많아진 것 같아요. 제가 여기 두 번째 옮긴 거거든요. 거기 전에 매장에 오픈했을 때는 사람들이 무슨 강아지가 케이크야?
음,
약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랬어요.
아,
요즘은 정말 당연히 강아지 케이크 만든다고 하면은 엄청 관심 있어 하세요. 이런 식으로 몸통까지 조금 잡아주고 muzzle이라고 하는데 이 muzzle 부분을 조금 표현을 해줄 거예요.
네.
강아지 케이크들도 이제 업체들마다 조금 더 캐릭터에 좀 더 가까운지 아니면은 조금 실사에 가까운지 이렇게 조금 많이 나뉘는 편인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자칭 귀여움도 챙기며 특징과 좀 비슷하게 잡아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너무 캐릭터스럽지 않게. 강아지들마다 그리려고 하는 그런 법칙 같은 걸 좀 정해놨어요. 이런 큰 특징 딱딱딱딱만 잡아줘도 귀엽고 애기랑 조금 닮아갈 수 있는?
음. 그럼 여기선 특징이 뭐예요?
우선 아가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살짝 얼굴 조금 네모지고 여기 부분을 muzzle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조금 넓은 편이에요. 좀 긴 편이고 왕코. 그래서 눈과 코 사이가 조금 멀고 이렇게 귀가 떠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잡아주려고 고구마랑 이런 걸로 좀 잡아놓은 상태예요. 눈을 잡아줄 거예요.
음.
눈 파기 스킬. 이렇게 눈을 조금 잡아서 눈에 따라서 잘못하면 기괴해지고 벌써부터 귀엽거나 <laughs> 눈 파기 작업에서 엄청 많은 시간을 공들이는 편인 것 같아요, 저는.
어, 어. 그러면 강아지 케이크가 평상시에 먹는 거랑 좀 많이 다른 건가요?
단백질 위주로 급여하시려고 하고 보통은 사료 같은 걸 더 많이 주시고, 지금 보시면은 쌀가루, 고구마 이런 게 아무래도 탄수화물이 주 베이스다 보니까 애기들이 많이 먹으면은 사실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희 케이크도 보시면은 진짜 작거든요. 작은 사이즈도 5kg 애기들 기준으로 한 2번에서 3번 정도 나눠서 급여하실 수 있는 양이에요.
이제 모양이 어느 정도 나왔네요.
이제 뒤까지 다 챙겨서 채워서 전체적으로 다시 확인을 해주고 눈, 코, 이 작업을 해줄 거예요.
사장님, 요거 이제 시작하실 때 창업 비용 얼마나 드셨어요?
보증금이 좀 셌어가지고 보증금 빼고는 한 3, 4천 들었던 것 같아요. 돈이 엄청 안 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제조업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성분검사라는 거를 6개월에 한 번씩 해주셔야 돼요. 집에서 만들어서 팔고 싶다 이렇게 하시는 분, 문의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저희는 집에서 팔 수가 없거든요. 허가받은 공간에서만 법적으로 제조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비용이 많이 드는 건 아니지만 또 기대하는 것만큼 적진 않은 거네요.
네, 기대하는 것보다는 적지 않고 간식이라는 거는 약간 기호고 필수는 아니잖아요. 간식을 급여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좀 계시고 매 생일마다 강아지 케이크를 다들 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람 케이크만큼을 기대를 하시면 안 되실 것 같기는 해요.
그러면은 창업하고 자리 잡기까지 좀 얼마나 걸리셨어요?
진짜 넉넉하게 한 1년 정도 잡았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 동네에 창업을 하겠다고 생각을 한 것도 제가 강아지를 키우니까 이 주변에 강아지가 얼마나 많은지를 알고 있잖아요.
아,
그래서 와, 얘네들이 우리 가게 한 번씩만 와도 나 진짜 대박 나겠는데? 이렇게 생각을 처음에 했죠. 당연히. 누가 창업을 하면서 나는 망할 거야 라고 창업을 하시는 분들은 없으니까 오픈을 했는데 저희는 딱 오픈빨이라는 게 없어요.
아, 네.
3개월까지는 마이너스 통장에서 <laughs> 메꿔가면서 매장을 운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럼 3개월 뒤부터 조금 나아지신 거예요?
한 6개월까지는 약간 본전치기라고 해야 되나? 팔았지만 나 낼 거 내고 하면은 남는 게 조금 없고, 지금은 다들 인스타 보시고 저한테 진짜 똑같이 하는 말이 저도 못하겠다, 이렇게 금손이니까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러는데, 근데 제가 그때마다 제가 만들었던 케이크들을 보여드려요.
음.
저도 이렇게 만들었었다. 밤마다 계속 울면서 나 케이크 못한다, 나 못 팔 것 같다, 안 되겠다 막 그랬었거든요.
아,
이게 저희 첫째 블링이를 그린 거예요. 지금은 어떻냐면요, 약간 이런 식으로.
아,
지금의 옛날에 비하면 진짜 많이 괜찮아진 거죠.
그러네요. 옛날 것도 이것도 귀엽긴 한데 뭔가 약간 조금 약간 무서운 느낌도 좀 들고.
무서운데요? <laughs> 네, 이렇게 네, 이게 딱 수업 끝나고 혼자 집에서 연습할 때 포메종인데 이런 애들이 포메예요.
<laughs> 처음에요? 네. 아, 다르네요, 진짜.
네, 확실히 다르죠?
네.
진짜 타고나지 않았기 때문에 진짜 연습해서 계단 이렇게 하나하나 올라가듯이
그럼 지금은 매출이나 이런 부분은 좀 어떠세요?
기본적으로 1,000 이상씩은 하고,
그러면 순익 따져도 직장 다니실 때보다 확실히 좀 많이 버시는 거겠네요.
직장 다닐 때보다는 그래도 두세 배? 이제서야 그 정도는 조금 가져가는 것 같지만, 그치만 이제 직장 때는 딱 정해진 출퇴근 시간, 휴무 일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은 휴무가 없어요.
그쵸?
거의 한 1년 가까이는 그냥 가끔 수강생분들이 급한 일이 생기시거나 이러면은 수업을 못 오실 때 그럴 때 쉬거나, 아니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뭐 결혼식을 가야 된다거나, 얼마 전에 결혼을 했어가지고 <laughs>
그니까요. 방금 말하신 그 결혼식에 가야 된다는 게 혹시 사장님의 <laughs> 결혼식에 가는.
네, 제 사장님 저의 결혼식을 가야 되니까 <laughs> 제가 어쩔 수 없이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럴 때 이제 휴무를 하거나 그랬었죠.
아,
그래서 결혼식이 제가 12월이었는데 진짜 제일 성수기여가지고 26일 전까지 3번 들어왔어요.
아, 진짜요?
집에. 자영업 사장님들은 다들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쉬는 날은 어쨌든 돈을 못 버는 날이라고 되니까 이젠 다음 달부터는 리프레시를 하기 위해 휴무를 만들었어요. 드디어.
어,
아주 코를 너무 귀엽습니다. 코랑 눈이 그쵸, 귀엽죠.
오, 엄청 귀여운데요?
저 요거는 기본 앉아있는 자세고 다들 원하시는 자세, 애기들이 자주 하는 자세들이 있어요. 그럼 그거대로도 또 제작을 해드리고.
아, 여기 발가락인가요, 지금?
네, 발바닥이에요. 젤리, 젤리. 이제 데코를 조금 해줄 거예요.
어.
심심하니까. 이거는 강아지가 먹는 젤리고요. 사람 케이크랑 많이 다른 게 재료 하나하나를 제가 직접 다 만들어야 돼요.
아, 머리 위에 그건 뭐예요?
요거는 꽃갈모자. 지금 만드는 게 저희 시그니처 디자인인데 진짜 사랑을 많이 받은 디자인이거든요. 담비도 그만큼 사랑을 많이 받으라고 하트 듬뿍 올려줄 거예요. <laughs>
사장님이 그럼 이런 디자인 고민도 좀 많이 하시겠네요.
엄청 다들 진짜 어떻게 그렇게 기발한 생각을 하시는지 저같이 이렇게 상상력 부족한 사람 사장은 울어요, 울어요. 락토프리 우유라고 애기들은 유당을 분해할 수 없기 때문에 대략 올려주시면은 이제 글씨도 좀 써줄 거예요.
너무 예쁜데요?
귀엽죠 벌써. 아직 근데 끝나지 않았어요. 이제 글씨를 써주고 이렇게 올려주고
하트를 듬뿍 넣어주시네요.
디자인 이름이 하트 폭탄 스탠딩 케이크거든요.
아, <laughs>
그래서 사랑을 듬뿍듬뿍 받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눈동자를 좀 넣어서 조금 더.
오, 초롱초롱해졌네요.
네, 초롱초롱한 멍멍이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laughs> 이렇게 마무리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요렇게 하면 케이크 하나 얼마예요?
추가 다 해서 필링 빼고 42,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음.
귀엽죠?
<laughs>
좋습니다. 왕! 우리 이 친구 사진 찍어줄 거예요.
여기가 포토스팟이군요.
네, 저는 좀 깔끔하게 하려고.
그거는 뭐예요?
요거는 성분 스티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붙여서 나가야 됩니다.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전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이 가게를 운영을 하면서 진짜 많이 울고 망했다는 말을 계속 입버릇처럼 가져가고 그랬었는데 아무도 안 알아줄 것 같았던 저의 이런 엔디어라는 케이크도 계속 혼자 연습을 하고 하면서 발전을 해왔고 발전을 해서 지금 이렇게까지 크게 됐던 것 같고 시간을 다 가지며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가게를 운영을 하는 거는 큰 욕심인 것 같아요. 제가 투자한 시간만큼 벌어들일 수 있는 사업인 것 같습니다. 다들 처음에 너무 좌절하시지 마시고 연습을 하고 노력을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시고 많은 분들이 찾아주실 거니까 저희 다 같이 힘내봅시다. 화이팅!
네.
<laughs> 감사합니다.